모든 거는 때와 시기가 있어. 지금 이 분들이 딱 그때야. 다시 또 고고하게 달려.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엑소시스트 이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천구백육십육 년생 육십 세 말띠분들의 평생 운세 짚어볼 거고요. 이분들의 초년과 중년의 운기의 흐름은 좀 어땠을까요?
초중년 운에는 도전 정신은 이분들이 되게 많은 분들이야.
음, 음,
근데 이제 끈기가 없어. 음, 그러니까 도전을 할 때는 미친 듯이 해.
음, 음,
그래갖고 내 거를 딱 만들잖아?
음, 음,
그럼 자포자기야. 좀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 초중년에 이십 대, 삼십 대, 특히 사십 대.
음, 음,
그리고 또 이 분들이 돈을 어, 어렵게 생각을 안 해.
음, 음, 음,
어? 그냥 돈은 내 손에 쥐면 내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벌어지는 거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
음,
그러니까 좀 폼생폼사도 많아. 이 말띠들이 특히 남자들이 좀 이렇게 좀 그 있잖아.
음, 음,
그래도 말은 우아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나는 있지 잔잔바리에 막 이렇게 해갖고 찌긋찌긋하게끔 이렇게는 안 해.
네, 네,
막 이런 식인 그게 좀 있어.
음,
이 어렸을 때에도 이십 대, 삼십 대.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폼 잡고 다니는 그 시절로 지내다 보니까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누구한테 빠지면 안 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그런 과시욕, 또 남들한테 잘 보여야 된다는 거, 이것 때문에 손해를 <laughs> 보신 분들이 많을걸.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십 대, 오십 대에 조금 많이 그런 거로 고비고비가 많았지. 왜 이십, 삼십 대 흥청망청 쓴 사람들도 많이 흥청망청 좀 썼어.
음, 네,
그러다 보면 삼십, 사십 대에 어려움이 와.
음,
그러면 내가 항상 인생론이 뭔지 알아? 어려움부터 온 상태에서 쉬운 게 오면 살아가는데, 처음부터 쉬운 거부터 왔다가 어려움이 오잖아?
음,
못 견뎌.
음, 음, 음,
말띠들이 특히 그래. 그래서 처음에 참 쉽게 쉽게 잘 굴러갔지.
네, 네,
막 앞만 보고 달리듯이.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딱 이게 스톱이 돼갖고 자기가 확 이렇게 넘어지는 시점이 왔잖아. 그러면 일어서기가 너무 힘든 사람들이 또 말띠야.
음,
근데 육십 갑자야. 이제 육십 세.
음,
어떻게 보면 다시 시작이죠. 음, 다시 시작인데 그건 일부터 시작이지.
다시 시작. 음,
그럼 내년이 환갑이면서 육십일의 시작이고, 올해는 뭐냐, 내가 무거운 짐을 이렇게 아기를 만삭다리야.
그렇죠. 음, 음,
그러면 이렇게 만삭다리면 배 무거운 거 막 옆으로도 누워 눕기도 불편하고 바로 누워서 자는 것도 불편하고 이러잖아.
음,
꽉 여기는 쥐고 있어.
음,
만삭이라 꽉 찬 다리란 말이야. 꽉 찬 나이에 이건 쥐고는 있는데 놓지도 못하고 이거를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게 아기가 나와갖고 내 몸이 가벼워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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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분들이. 그러니 얼마나 그게 기다림의 시간이 지루하고 힘들고 몸은 힘들어 죽겠는데 어, 잠도 못 자고 어, 막 이런 상황인데 이게 언제 오나 그러고 시기적인 것만 여러 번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음, 음, 음,
기회만. 또 기회만 보고 있으면 어떡해. 모든 거는 때와 시기가 있어.
음,
지금 이 분들이 딱 그때야.
음,
그래서 내가 내년에 좀 홀가분하게 가볍게 이제 가느냐, 아니면 이 무거운 짐을 그대로 짊어지고 가느냐.
음, 음.
지금 이 기로에 딱 서 있는 거거든.
아, 엄청 중요한 기로에 서 있네요.
그렇죠. 이게 피라미드야. 그러면 내가 중앙에 딱 있어.
네. 음.
내리막이냐 오르막이냐.
음.
여기에서 내가 결정을 잘 짓는 거에 따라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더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그 나이에 지금 딱 서 있는 거예요.
음. 음.
이분들이.
음. 네네.
근데 말띠들 딴 데 가면 다 대박.
음.
올해 다 대박 그러잖아. 그건 나이별로 또 틀려. 말띠가 다 좋을 것 같으면 뭐 다 로또 사고 다 그냥 대박이래 이러고서는 기다리면 되지.
그쵸.
근데 이 분들이 거기에 고비점에 딱 걸려있다는 거야.
아, 네.
육십 대 이 말띠분들이.
네.
그러니까 올해는 고생 많이 하고 오신 분들이야. 이분들이.
음, 음.
어, 초중년 고생. 우아하게 오면서도 자기네가 잘 먹고 잘 살았던 분들도 많고 초중년에 고생 없이 간 사람들도 많아.
음.
근데 그게 말년에 이 사람들은 고생으로 오는 거야.
아, 그쵸.
그러니까 너무 비참하고 힘들지. 나이 젊었을 때는 숟가락 몽둥이 하나 들어도 살아날 그 의지가 있어.
음.
근데 이제 나이 먹고서 이러다 보니 내가 이러다가 죽어야 되는 거야.
음.
말아야 되는 거야.
음.
근데 꿈과 이상, 남들한테 밀리기는 싫거든.
음.
그러니까 너무 조바심이 생기는 거야.
음.
너무 조급하게 막 마음을 먹는 사람들이 많아 지금.
음.
이게 돼야 되는데, 여기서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 벌어가지고서 이걸로 뭐 메꿔야 되는데, 막 이런 조바심.
음.
그게 굉장히 많이 지금 느껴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조바심 낼 거 없어요.
음.
모든 게 시기와 때가 있을 때는 내가 힘든 부분부터 이게 다 빠져나가야 좋은 것들이 들어오면서 안정적으로 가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안정적인 시기를 기다리는 때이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음.
안정적인 시간을 기다릴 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음.
그럼 앞으로의 말년 운기의 흐름이 남아있잖아요.
네.
이 사람들은 이제 말년운의 운기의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이분들이 이제 고난 역경과 시련 이쪽에서 이제 벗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말년의 운기에는 다시 또 고고하게 달려.
음.
<coughs> 왜?
오, 말처럼요?
달려.
음.
말은 스톱이 없어.
네.
지금 잠깐 달리기 위해서 내가 그냥 안정적인 걸 찾기 위해서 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말은 그냥 전력 질주야.
음.
달리기 시작하면.
음.
잠깐 쉬고 있어도 뒷발질 앞발질 계속 하고 있다?
음.
어? 그거는 뭐냐면 도약을 하기 위해서 내가, 내가 움직이는 거야. 잠깐이라도 가만히 이렇게 있지는 않아.
네, 네.
말이 가만히 있어?
아니요?
한 번도 가만히 있는 게 없잖아.
네.
앞발을 들던 뒷발을 들던 조금씩 움직이던 그런단 말이야.
음.
근데 지금 왜 육십 줄에 딱 와갖고 내가 이렇게 탁 막혔지? 이게 육십 줄부터 온 게 아니야. 이 막힌 게.
음, 음.
이분들을 봤을 때는 오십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한 오, 육 년 엄청 힘들었어.
음. 아.
금전적으로 나갈 놈들은 다 치고 나갔고, 또 이혼을 할 집들은 또 이혼을 해갖고 가정 불화가 왔고, 자손이 또 속색해갖고 또 저기 한 사람들.
음. 음. 음.
지금 왜냐면 육십 대면은 산전수전 공중전화 다 이미 다 겪은 거야. 이제 내 말로를 위해서, 말년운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단계야.
네. 음.
맞잖아.
음.
요즘에는 뭐 육십 세에도 육십일에도 환갑잔치도 안 하고 청춘이다 이러는데 청춘입니다.
음. 음. 음.
어, 육십일부터 이제 두 달 남았어요. 두 달.
음.
육십일가.
음.
그러면 일부터 첫 단추를 잘 끼는 사람들은 나머지 단추도 편안하게 끼어지는데 이 첫 단추에서 잘못 끼잖아?
음. 음. 음.
또 오그러지는 십 년이 또 와.
그쵸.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
음, 음.
육십일에 거머쥐고 싶은 사람들 거머쥐고 달릴 분들은 달리고 그래야 이 첫 단추가 딱 끼어지면서 십 년이 편안하지.
와. 음. 음.
여기서부터 또 다른 사람 얘기 듣고 뭐 어째서 이렇고 내가 무슨 핑계로 이러고 난 주저앉아야 돼 막 이러잖아. 내년에 새로운 도약 못합니다.
음.
그러니까 도약을 하실 분들은 뒷발로 차던 앞발로 차던 자꾸 움직이면서 준비를 하세요.
음. 음.
그래야 이 분들이 가슴에 여기에 맺힌 게 너무 많아.
음.
왜? 이 화병을 못 삼켜. 그러니까 눌러놓고 눌러놓고 눌러놓은 게 많아.
음.
터트리시고 어디 가고 산에 가고 소리를 한번 지르든 노래방 가서 소리를 지르든 해서 좀 안 좋은 것들을, 그래 내가 왜 이렇게 하고 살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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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누군데?
음.
아, 나, 나 그냥 잘난 맛에 살아.
음.
그냥 잘나보십시오.
음.
못난 것도 제가 아니지만 잘난 것도 제가 아니야.
음.
내가 잘나서 잘났다는데 왜? 나는 말띠들을 되게 이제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분들은 거침없이 가는 그게 좀 있어.
음.
어, 뭔가의 목적을 하나 딱 저기를 했다 그러면 달성을 하러 가지 주춤하지는 않아.
음.
그렇기 때문에 아홉 수, 육십, 오십일곱, 오십네 때 이때 좀 힘들었다 해도 이분들 자체가 이제 육십, 육십일, 두 달 후부터는 다시 나는 정신을 차리고 내가 뭔가를 향해서 가야 되겠다 이러면 이 분들한테 조, 좋아지기 시작을 하는 게 이내 인덕이 들어와.
음. 음. 음.
인덕이 없는 사람들은 아니야. 근데 자기네들이 만드는 거야.
음. 음.
아우 나는 인덕도 없어. 해줘봐야 맨날 어? 나한테 피해만 끼치는 인간들이야. 막 이래.
음.
이제 솎아내세요.
음.
솎아내고 정말 진실적으로 갈 수 있는 사람은 한두 명이면 돼.
음.
인생에 죽을 때까지 뭐 혼자 왔다가 혼자 가지 뭐 누구 붙들고 가는 거 아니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솎아낼 건 솎아내고 정리할 건 좀 정리하고 이러다 보면 육십세부터 엄청난 기운이 한번 마지막 운으로 어, 칠십 후반까지 어, 들고 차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음. 음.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